사조 통통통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연예인인가 봐.
제가 지금 뭐 했는지 알고 계세요? 바로 기존의 불편한 버스 앱 때문에 제가 지금 버스를 놓쳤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희 사조 통통통은 기존의 버스 앱을 대체할 아주 혁신적이고 편리하고 정확한 버스 앱을 개발했는데요. 야, 너도 버스 탈 수 있어. 자, 저희가 이 버스 앱을 어떻게 개발하게 되든지 그 과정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미세먼지와 대중교통 활성화에 대해서 크게 다섯 가지 세부 의견을 냈었는데요. Scoring method를 통해서 가장 많이 투표를 받은 것은 미세먼지 줄이기였습니다. 두 번째가 버스를 많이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두 번째로 뽑혔고요. 그래서 팀 과제를 위해서 각자 나눠서 많은 분량을 서로 연구하고 공부한 다음에 그것을 공유해서 시사점을 도출했는데요. 그것을 바탕으로 디자인 개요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정 배경에서부터 기대 효과까지 이렇게 준비했었는데요. 그래서 나온 게 이 박막래 육십육 세 할머니이십니다. 이 할머니는 보는 것과 같이 이 미세먼지가 많아서 기관지가 불편하고요. 또 버스를 기다릴 때 좀 편하게 기다릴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다고 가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현장 인터뷰를 총 여덟 팀 아주 자세하게 현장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심각한 문제를 발견. 어떤 문제였냐면 바로 사람들이 생각보다 미세먼지에 대한 심각성 인식이 많이 부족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많은 회의와 토론 끝에 주제 및 페르소나 선정이 다시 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나온 두 번째, 이분 누군지 아시죠? <laughs> 저희 교육을 도와주신 분인데 어, 이십 대로 가정을 해서 저희가 혁신도시에서부터 전북대까지 버스로 통학을 하고 또 어플 시간이 맞지 않아서 버스를 자주 놓치는 상황으로 가정했습니다.
아.
또 하나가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해도 버스 노선이나 버스 번호를 모르면 어플을 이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십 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 공감 지도를 작성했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버스 어플 시간이 정확하지가 않다. 두 번째, 버스 번호, 정류장 이름 모두를 알지 못하면 버스 어플 이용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아까 처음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버스 어플이 너무나 글씨로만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십 대의 상황을 이 journey mapping을 통해서 어떤 심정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했는데요. 처음에 일어나가지고 이 등교를 하잖아요. 강의실에 도착할 때까지 등교만 했는데 기분이 벌써 안 좋아요. <laughs> 교수님 얼굴도 안 봤는데 <laughs> 벌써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journey mapping을 통해서 소비자의 진짜 심정 알아봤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문제 정의를 했는데 피오브이, 에이치엠더블유를 통해서 정확하게 문제를 정의했습니다. 이십 대는 목적지까지 쉽고 편리하게 버스를 이용할 방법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버스를 오래 기다리지도 않고 가고 싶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편리하고 정확한 버스 어플을 만들 수 있을까입니다. 그래서 아이디어 도출을 했는데요. 저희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바로 디딤돌과 아이디어 릴레이를 통해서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이 모든 아이디어를 이 아이디어 캔버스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이 아이디어 캔버스로 여러 가지 토론을 했었는데 저희가 가장 집중했던 그리고 가장 많이 참고했던 사람이 바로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패드를 만들 때 디자이너들에게 어떤 요구를 했는지 아세요? 바로 세 살짜리 어린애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라. 그럼 과연 세 살짜리 어린애가 어플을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직관성, 시각화, 정보의 다양성이 필요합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직관성, 시각화, 정보의 다양성.
이 세 가지를 하나의 어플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보이시나요? 저희는 이 어플을 전주버스 종결자라고 이름을 붙이기로 했습니다. 이 전주 버스 앱이 기존의 앱들이 이렇게 있고 카카오 앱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버스 정기 종결자 한번 터치를 해보면 이게 메인 화면입니다. 당연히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이 음성을 통해서 표절이 아니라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저희가.
표절 아니에요, 표절?
<laughs> 자, 저희가 모든 것을 이 음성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내 주변을 한번 터치해 보겠습니다. 터치 하면 저희 보이시나요? 이 별표? 이 별표가 내 위치예요. 그래서 내 위치에 있는 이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다 표시가 되죠. 그리고 위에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아, 안 보이시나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까이서 보시면 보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하트 모양이 뭐냐? 바로 맛집과 관광지를 표시했는데요. 이 하트 모양을 길게 누르시면 이 아래처럼 맛집이 상세하게 표시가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겠죠? 다음 다시 메인 화면으로 가서 이번에는 노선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노선을 터치하면 출발지와 목적지를 넣을 수 있는데 넣는 순간 바로 최적화된 노선이 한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그런데 이때도 확인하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출발지를 한번 살짝 터치해 볼게요. 출발지를 터치하면 바로 이렇게 사진으로서 정류장이 바로 표시가 되거든요. 그럼 직관적으로 아, 여기가 어디다 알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모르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또는 처음 보셔가지고 이거를 잘 어? 어딘지 헷갈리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사진을 터치를 딱 하면 바로 road view가 뜹니다.
와,
좌우로 근처를 확인하면 여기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도 있고 이 근처에 무엇이 있구나 이렇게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상세 화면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있죠? 바로 이 말풍선 아이콘입니다. 이 말풍선 아이콘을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터치를 하면 댓글창이 열려요. 일반 소비자들, 버스를 이용하는 이용객들도 이 댓글을 작성할 수 있어서 여기서 다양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집단지성이라고 하는데요. 자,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통계청 위치가 어디예요? 하면 직진으로 세 블록 우회전 후에 열한 시 방향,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근처에 하늘의 커피 맛있어요. 그리고 데이트 코스도 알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아, 분실물, 아, 나 여기서 뭐 잊어버렸는데, 이렇게 댓글을 쓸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와.
그리고 또 하나, 같은 곳을 여러 번 검색할 필요가 없겠죠?
대단하다. 음.
즐겨찾기에 넣어놓으시면 항상 가는 곳, 자주 가는 곳, 이런 곳을 터치 한 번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판결 성적에 들어가면 위치 기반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역시 혁신적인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바로 알림 기능인데요. 자기가 집에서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자기 집이 표시가 되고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서 가는 시간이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버스가 오는 시간이 있겠죠? 그 시간을 자동으로 계산해서 알림을 울려주는 것입니다. 어때요?
버스 타고 싶다.
아,
혁신적이죠? 하지만 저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준비했습니다. One more thing. 바로 가장 중요한 기능인 가장 빠른 버스 조회, 버스 도착 예정 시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북대로 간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버스 한 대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가장 빠른 버스 이렇게 세 대, 네 대, 다섯 대 쭉 이어서 검색이 됩니다. 거기에 중요한 거는 정류장에 도착하는 시간과 이 정류장에서 목적지까지 가는 시간이 같이 한 화면에 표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버스 같은 경우는 정류장까지 오 분이 걸리지만 목적지까지 이십오 분이 걸려요. 그러면 총 이십오 분이 걸리죠. 두 번째 버스 같은 경우는 정류장까지 오는 시간은 십 분이지만 목적지에 도착하는 시간은 십이 분이에요. 그럼 총 이십이 분이 걸리죠. 그럼 두 번째 버스를 타는 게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겠죠. 그래서 이걸 핵심 기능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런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를 감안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바로 누구죠?
스티브 잡스.
아, 스티브 잡스 사진을 넣었지만 저희가 앱 전문가를 직접 찾아서 이 프로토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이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데 한 삼 주 정도, 실제 앱을 만들어서 구동시키는데 삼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리고요. 뭐 위치 기반 서비스라든지 road view 이것저것 이용하는 비용과 그리고 유지, 관리 비용까지 포함해서 한 일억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프로토타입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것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어떤 기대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요? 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면 버스를 더 많이 이용하겠죠. 그렇다면 대중교통을 이용함에 있어서 대기 환경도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저희가 design thinking PT 과정의 소감까지 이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페르소나 선정을 하고 인터뷰를 통해서 그 소비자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할 수가 있었고요. 거기에 다양한 아이디어 도출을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PT 과정에서 저희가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도 동아리를 만들고 리빙 랩을 통해서 사회적인 문제 그리고 정부에서 나오는 공모전에도 도전하는 향후 계획을 세워서 앞으로 실천할 생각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